네, 우리 기도하심으로 피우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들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오늘 그 세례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우리 안에도 가득 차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3장 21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3장 21절에서 38절까지 말씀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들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안냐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맛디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마앗이요, 그 위는 맛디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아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앗디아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아김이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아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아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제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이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사건과 예수님에 대한 족보, 예수님의 족보에 대한 기록이 등장하죠. 그러니까 누가복음의 족보에 대한 기록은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족보와는 순서와 이름 등의 차이를 보이는데요. 이것은 이제 누가복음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마태는 그 마태복음에 쓴 독자층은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즉 그 마태복음을 읽는 제1의 독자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다윗의 왕통을 계승하는 메시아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으로 시작하는 믿음의 족보라고 우리가 흔히 불리우는 그러한 족보의 기록을 보여줍니다. 네, 그러나 이제 누가는 그러한 어떤 그 믿음의 족보가 가진 의미로서의 족보가 아니라 역사적 사실에 가까운 기록을 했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이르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시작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족보를 통해서 제2의 아담인 동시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람이라는 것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즉 인자로서의 예수님을 강조하게 되는 족보임을 알게 되죠. 오늘 본문에 기록된 족보에 관해서는 한 이 정도로만 함께 살펴보고요. 이것을 또 각각의 또 의미를 살펴볼 수 있겠지만, 그러나 이제 오늘 시간 관계상 이 족보보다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사건에 대해서 오늘 좀 함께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사건은 20절에 등장한 세례 요한의 투옥이 일어나기 전에, 한참 전에 일어난 사건이죠. 그러나 이제 요한의 투옥을 먼저 기록하고 예수님의 세례를 기록한 것은 이제 메시아의 선구자로서의 요한은 끝이 나고 이제 예수님의 시대, 즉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시작된 그 시작점이 바로 세례다. 세례로부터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됐다. 이것을 지금 말하기 위함이죠. 21절, 22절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백성이 다 세례를 받으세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네, 지금 먼저 예수님의 세례에 대한 의미를 먼저 한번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병행구절인 마태복음에 보면 오늘 예수님의 세례를 받으시는 사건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은 오늘 본문 내용과 거의 비슷해요. 한 가지만 빼고는 거의 같은 내용인데 마태복음 그 16절 2절, 즉 13절부터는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기 전에 요한과의 대화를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무슨 세례 요한과 대화가 없는데 마태복음에 이를 기록하고 있고 이것을 통해서 세례가 어떤 의미인지 우리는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마태복음 3장 한번 13절부터 17절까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일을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네, 오늘 본문과 이제 16절 17절은 거의 비슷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시니까 요한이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요한이 예수님 걸 아셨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에게 내가 세례를 받아도 모자랄 판인데 나의 주, my Lord, 아도나이, 나의 주님이신 당신에게 제가 감히 어떻게 세례를 줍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꼭 필요한 일이니 그렇게 해라 이렇게 강권하시죠. 모든 의를 이룬다. 이것이 예수님이 하셔야 되는 일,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 가운데 있는 일이다. 이것을 이제 강력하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이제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풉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요한이 세례를 베푼다는 건 그냥 세례가 아니라 앞에 수식어가 붙죠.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일. 이게 요한이 한 일이잖아요. 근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왜 이 회개의 세례를 받으셔야 될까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사실 이 회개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으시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이유는 자신을, 예수님 스스로를 죄인들과 같이 낮추신 거예요. 그래서 죄인들과 연대성, 즉 자기 자신을 본인 스스로는 죄가 없으시지만 죄인들과 동일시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신 거죠. 즉 예수님은 자신은 죄가 없는 분으로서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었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 철저한 죄인의 입장에 서서 그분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죄인 중에 하나, 즉 죄인의 대표로서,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의미 자체가 죄인의 대표로서 죽기 위하심 아닙니까? 인간의 대표라는 건 죄가 없으신 그분이 죄인의 대표가 되어서 이제 죽으셔야 되는 그것이 공생애 사역의 핵심인데 그 시작이 바로 세례라는 거예요. 왜요? 회개의 세례였기 때문이에요. 죄가 없으신 그분이 철저히 죄인 중 하나의 자리까지 내려가셔서 죄인의 대표로서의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죄인으로서 당연히 죄인의 대표적 행위인 세례를 받으셔야 했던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 세례는 우리가 느낀 어떠한 경건한 의식, 우린 세례하면 뭔가 새로 태어난 경건한 의식, 좋은 일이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께 세례는 그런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 세례는 자기 비하에 관련된 일입니다. 인자, 사람의 아들이라는 표현 자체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가장 놀라운 사랑의 단면이기도 하죠. 우리가 흔히 예수님의 자기 비하에 관해서 말할 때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가장 큰 자기 비하라고 여기지만 어쩌면 그것보다 훨씬 더 큰 자기 비하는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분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 이것이 십자가의 수치에 앞서서 일어난 어쩌면 십자가의 수치보다 훨씬 더 큰 자기 비하일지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죽은 것이 바로 그 십자가의 사건을 완성이죠. 예수님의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받으셨다 정도로는 우리는 십자가의 사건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이해하려면 그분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다 까지를 기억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온전히 기억하는 일이에요. 제가 대학 다닐 때 이제 자주 대화하고 함께 이제 동역했던, 물론 지금까지도, 지금 이제 저도 목사가 됐고 그 친구도 목사가 됐는데, 그때 아마 학부 다닐 때 대학생 시절에 이런 참 많은 신학적 토론에 대해서 막 자주 했어요. 몇 시간씩 믿음에 관해서도 얘기했고, 이때 예수님의 자기 비하에 관해서 함께 나누었던 말이 생각났어요. 그 베르나르 베르베르 소설에 개미라는 유명한 소설이 있어요. 그 이제 시리즈물인데, 이제 그게 이제 그 소설이에요. 어떤 한 사람이 개미를 이제 관찰하면서 개미를 사랑해서 뭐 그래서 어쨌든 그 개미에게 인간을 신으로 그린 어떤 뭐 그런 소설이었는데, 자, 그걸 읽으면서 이제 했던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아, 개미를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서 인간이 개미가 될 수는 없지 않냐. 이것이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신 것에 대한 의미인 것 같다. 이제 우리가 그때 막 나누었던 말이 기억이 나요. 내가 개미를 관찰하고 개미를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개미를 개미로서 사랑하는 것이지, 내가 인간으로서의 모든 존엄을 포기하고 개미가 되어서 개미들의 대표로 죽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내가 개미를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서 개미가 죽는 게 안타깝다고 해서 개미가 죽어가는 것에 마음이 아프다고 해서 내가 개미가 되어서 개미들을 대표해서 개미 대신 죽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하물며 창조주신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오신다는 것은 내가 개미가 된다는 것보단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의 자기 비하. 하나님과 본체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고요. 이것보다 더 큰 자기 비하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자기 비하로 오셔서 그분이 그 인간의 몸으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큰 어떤 그 자기 비하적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에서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이 말하고자 하는 인자 안에는 이와 같은 아주 큰 자기 비하가 들어있어요. 자, 그런데 이 자기 비하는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 자기 비하의 목적이 있었잖아요. 목적. 왜요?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신 것의 목적이 뭡니까? 제가 아까 인간이 개미가 될 수 없다고 말했던 인간이 개미가 되려는 이유가 뭐였어요? 개미를 사랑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많이 이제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놀라운 사랑이 그분이 친히 인간의 몸으로 오신 자기 비하의 이 어떤 그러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 인간을 사랑하셨다는 가장 큰 증거이긴 것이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 누가복음에서 말하고자 하는 인자에는 이와 같은 깊은 의미, 내가 인간을 사랑해서 인간 대신 죽으려 오셨다는 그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분이 인간으로 오신 것도 모자라 스스로 그분이 죄인의 대표가 되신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세례를 받으신 첫 번째 이유인 것입니다. 나를 죄에서 사하시려고 그분이 인간으로 오셔서 죄인의 대표가 돼서 나를 대신하기 위해서 죽은 것. 이것이 바로 놀라운 사랑의 시작. 이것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즉 나를 위한 그 놀라운 사랑의 시작이 바로 이 세례를 받는다는 것의 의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 세례는 자기 비하일 뿐이었고 가장 큰 자기 비하. 어쩌면 구유에 태어나신 것보다 그분이 죄인의 대표가 되신 것. 그 이유가 뭐예요? 그냥 나를 사랑하셔서라고요. 나를 사랑하셔서 죄인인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시려고 그분이 죄인의 대표가 된 사건이 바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사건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제 뒤에도 나오겠지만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자기 비하가 어떤 의미인지, 그 모든 목적은 예수님이 그냥 자기 비하를 하셨다는 게 문제가 핵심이 아니에요. 그 목적이 바로 아무것도 아닌 나를, 나 하나를 사랑하시고 살리시겠다고 그분께서 이와 같은 엄청난 사건, 엄청난 일을 이루셨다는 것. 이것이 사실 우리가 너무너무 감격스러워야 하는, 이것이 우리 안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말하는 그 사랑의 의미인 것입니다.
자, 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다는 세례의 참 의미 두 번째는 바로 우리가 세례를 받아야 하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한, 그러니까 세례의 본을 보여주시기 위한, 그분이 죄인의 대표가 되셨고 그 다음에 세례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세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함인데요. 자, 오늘 본문도 봅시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 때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렸어요. 자, 이것이 백성들이 받았던 첫 번째 세례, 물로 받은 세례예요. 자, 물로 받은 세례가 뭡니까? 물로 받은 세례가 뭐냐면 그 의식적으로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공표이자 출발점, 그것이 바로 세례식이잖아요. 우리가 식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물로 세례를 받는 건 물속에 머리를 담그고 세움으로써 모든 사람과 그리고 본인 스스로에게 이제 나는 죽었고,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나는 죄인이었던 몸에서 이제 깨끗한 삶을 살겠습니다. 나는 깨끗하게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어떤 선언, 그러한 형식이라고 해요. 형식. 그래서 세례식, 결혼식처럼. 근데 우리가 결혼이 중요하지 결혼식이 뭐가 중요하냐, 뭐 이제 요즘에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맞죠? 맞는데, 근데 인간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여러분, 형식 없이 본질을 인간은 깨달을 수 없는 존재예요. 그게 인간의 한계라고요. 인간은 본질을 볼 능력이 없기 때문에 형식을 통해서만 본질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뭐 우리가 내 마음을 보여줄 수도 없고, 그래서 마음을 보여주려면 마음을 보여주는 형식이 존재해야 그 마음이 증명되는 거, 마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이라는 건 그렇게 중요한 거죠. 물로 세례를 받는다는 그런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나 스스로에게 이제 나는 내가 그전엔 죽었고 이제 새로 태어났다, 죄에 대해서 회개했고 이제 내가 새 사람이 되었다는 어떠한 형식으로서의 세례, 이것이 바로 물로 받는 세례입니다. 즉 세례식 같은 거죠. 이것이 바로 회개의 세례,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일입니다. 세례는 반드시 이러한 의미를 담아야 돼요. 자, 그런데 두 번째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 그렇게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셨다. 성령이 바로 예수님께 강림하신 사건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셨다는 것은 뭐 이제 노아의 홍수에서 비둘기를 보내서 뭐 했다, 뭐 의미 그 비둘기다부터 뭐 여러 의미가 있는데, 가장 전통적인 방법은 이제 해석은 비둘기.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이 이렇게 순전함과 온유함의 이제 특성, 예수님이 이제 그런 형태, 성령이 그러한 인격, 성령이 그러한 인격을 가지신 분이다. 뭐 이러한 것으로 이제 해석합니다. 어쨌든 핵심은 뭐 비둘기 같은 게 핵심이 아니고, 자꾸 성령 받았다는 것도 불 같은, 뭐 사실 성령이 여러 가지 형태가 등장했기 때문에 뭐 여기 형체에 너무 집중할 필요는 없고, 어쨌든 성령이 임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임하셨다는 게 뭡니까? 여러 번 설명했잖아요. 성령, 하나님의 영이 차오르는 것, 즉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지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의미, 성령 세례. 우리가 자꾸 성령 세례, 성령 세례 하니까 무슨 성령 세례 받으면 막 장풍 쏘고 막 방언하고 예언하고. 여러분, 성령 세례는 성령으로 가득 차서 일어나는, 아까 말했듯이 그것에 대한 형식, 증명으로서 성령의 어떠한 그런 능력들이 나타나는 것이지, 성령의 능력이 얼마나 많습니까? 성령의 열매가 얼마나 많아요. 뭐 세례, 뭐 회개, 뭐죠? 방언과 예언은 그 성령의 수많은 형태 중에 하나 있지, 그것이 성령 세례 뭐 대표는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의 대표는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의 대표에 어디 그런 게 있습니까? 온유와 화평과 절제와 다 알잖아요. 성령의 열매에 관해서. 어쨌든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셨다는 것은 성령이 우리 안에 채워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세례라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뭐 세례를 받던 침례를 받던 이전 것은 죽었고 이제 새 것이 되었다. 내가 죄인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깨끗게 되었다 라는 형식 플러스 이제 내가 내 안에 성령으로 채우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야. 아, 이제 내가 나의 뜻에 따라 내 의지와 내 어떤 내 욕심과 내 꿈과 내 소망과 나를 위해서 살았던 내가 아니라 이제 내 안에 성령으로 가득 채워서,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바가 되신 것. 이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채워지시는 성령에 따라 살아가는 삶. 성령이 임하셨다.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았다는 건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로 세례 받았으면 너 장풍 쏴야 돼. 너 뭐 예언해야 돼. 방언해야 돼. 이게 성령 세례가 아니라 성령이 가득 찬 삶, 성령으로 채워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세례식, 아마 오늘 말씀 앞에 나온 여러분 대부분 세례 받지 않으셨습니까? 그 침례든 세례든 뭐든 다. 뭐 유아 세례, 입교 뭐 이런 거. 그것이 우리가 그런 어떤 형식으로서의 세례를 받았다면 이제 성령으로 채워서 그분이 인도되는 삶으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의 세례는 온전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세례는 그렇게 물로 세례를 받아야 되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된다. 성령으로 가득 찬 삶, 성령이 인도하는 삶, 성령으로 채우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을 때 가능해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자, 이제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자, 보세요. 이게 이제 어떤 과정에서 일어나요? 자, 세례를 받고 물로 세례를 받고 이제 성령 세례를 받고 나니까 하늘이 열리면서 하늘로부터 소리가 납니다. 하나님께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아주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는 것 같아요. 특별히 우리가 아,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뭐 이런 찬양 부르면서 맞아요, 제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뭐 사랑한다 내 딸아 이런 거 부르면서 맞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죠. 맞아요, 하나님 저를 사랑합니다. 이것이 그냥 어떤 내가 필요에 따라 내가 외롭고 내가 힘들고 내가 뭐 어려움을 당했을 때 주변으로 버림받고 내 주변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을 때 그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랑을 받는 거 중요하죠. 맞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그렇게 신실하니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과정 가운데서 이 사랑을 본다면 훨씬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기 위해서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우리 안에 가득 찬 성령의 세례. 즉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고 성령으로 채워져서 내 안에 나와 성령님이 연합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냥 감정적으로 하나님 날 사랑하시지 그랬다가 또 하나님 어디 있어요? 하나님 날 사랑하시납니까? 이런 사랑이 아니라 우리가 완전히 성령으로 가득 차고 나와 성령님이 연합됨을 느낄 때 그때 성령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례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완전한 연합, 나와 그리스도의 완전한 연합, 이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사람이 되고 성령으로 가득 차서 이제 오늘 보세요. 오늘 본문에 우리가 말하는 삼위일체, 이것 그래서 이제 완전한 예수님의 형태가 다 등장하죠. 예수님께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임하셔서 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이 연합하셔서 일하심 같이 오늘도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완전히 연합되어서 내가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즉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오늘 이 세례의 온전한 의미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그래서 자 그렇게 물로 세례를 받고 성령으로 가득 채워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 무엇을 위해서입니까?
그렇게 연합하는 것으로 예수님의 오늘 공생애 시작이 이거 아니었습니까? 이 연합함으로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었던 것처럼 나의 인생이 오늘 나의 하루의 시작이 이와 같이, 아, 내가 이제 이전 것은 죽었고 내가 그리스도로 다시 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같이 다짐하고 세례식을 하는 것처럼 자, 그렇게 결단했고 내 안에 성령으로 말씀으로 채워서 성령이 채워질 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과 연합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오늘 누가복음에만 있는 한 가지 그 특징이 있는데 바로 21절 백성들이 다 세례를 받을 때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렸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태복음에는 있지 않는 표현이고요. 누가복음에만 등장하는 표현인데요. 기도하실 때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누가복음은 사실 여러 군데서 이 기도에 관해서 강조하는 표현들이 등장하는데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결국 물에서 올라오실 때라고 마태복음 이런 데서 이제 이야기하지만 오늘 본문은 기도하실 때 성령이 임하였다, 이렇게 오늘 본문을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의 중요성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 삶의 오늘 시작이 그래서 이 아침에 기도하는 것, 그 기도가 즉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되는 아주 중요한 그 어떤 그 중요한 역사적 그 사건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기도의 사람이 된다 우리가 자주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기도의 어떤 중요성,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는 아주 중요한 의미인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가 함께 오늘 이 시간 받은 말씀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결국 그 모든 것의 능력이 기도로부터 시작되었다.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했다면 오늘 예수님은 누가복음 사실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에 대해서 여러 번 등장하는데요. 뭐죠? 그 예수님께서 변모하실 때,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이 모든 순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그 모든 순간 기도하셨음을 이제 밝히시고 계세요. 주님, 오늘 우리가 예수님에 따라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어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기도에 오늘 우리 받은 말씀 놓고 그래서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의 능력을 믿으며 주님께 기도하오니 하나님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 그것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놀라운 증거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 놀라운 사람의 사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의 대표로 오셔서 나를 위해 죽어주셨던 그 자기 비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가 마음속에 가득 차서 그 사람이 감격하고 감사한 오늘을 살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우리도 그리스도와 연합된, 즉 그냥 세례식이 아니라 그분으로 채워서 성령 세례 받은 삶, 주님 오늘 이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받은 말씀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